연기하고 싶으세요? 그럼 카타르시스로 오세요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2021학년도 동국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카타르시스 6기 김시후입니다. 제가 너무너무 가고 싶어 했던 학교였기 때문에 그만큼 정말 불안하고 확신도 많이 없었는데 합격자 조회를 하기 전까지도 그래서 기대를 많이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조회를 하고 합격이라는 그 두 글자를 봤을 때 정말 믿겨지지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확인하고 다시 확인하고 또 다시 확인했는데 그래도 합격이란 글자가 딱 제 눈앞에 있어서 정말 그때서야 눈물을 흘리고 기뻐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나 엄마가 브렌트 씨를 만나는 거 봤거든. 엄만 그 사람의 방으로 들어갔어. 어떻게 그런 거짓말을 할 수 있어? 존경하는 호영쌤, 저의 긴 시간 동안 입시를 책임져 주시고 정말 연기의 폭을 넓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선생님의 열정적인 모습 진짜 존경합니다. 그리고 신우쌤, 혜란쌤, 제 특기를 책임져 주시고 부족한 면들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 사랑합니다. 지정희곡 작품 중에 저한테 정말 잘 어울리는 작품이 뭘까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선생님과 함께 많은 인물들을 연기를 해보면서 그중에서 저랑 가장 잘 맞는 작품을 입시장에 가지고 간 게 감사하게도 또 교수님들께서도 잘 봐주신 것 같아서 그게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. 카타르시스 7기 여러분, 입시를 할 때 확신을 가지고 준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요. 자기 확신을 가지고 끝까지 자신감 있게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. 카타르시스 7기 화이팅!